빵 하고 다시 또 올라오고 발을 움직이지 말라고. 안녕하세요, 트래블한입니다. 수영 한판 때리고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숙소는 그 터미널 이십일 근처거든요. 한 걸어가면 한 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고, 가는 길에 뭐 이런 게 있네요. 무슨 용문인데 앞에 글자는 못, 못 읽겠고, 어, 이렇게 립도 있네.
콩잎 백 그램에 백 바트.
백 그램에?
백 그램 백 바트.
어, 맛있겠다 근데.
맛있겠다.
어,
콩잎. 나중에 콩잎 사볼까?
그래, 저거 뭐 숙소 가서 먹어도 되고.
매매 굽어줘야 되겠는데, 그 집을.
<laughs> 일단 저희가 이제 여행자 거리는 아니고 좀 위쪽인 것 같아요. 여기가 목적지는 이제 터미널 이십일이고요. 팔십. 여기서 먹어도 되겠다, 준혁. 팟타이 먹어야지.
와, 가격 봐라.
가격이 좀 비싸네. 비싸. 어, 김천. 우리 그 태국의 김천 볶음밥. 일단 와,
아, 가격이 앞자리가 다르네요.
다르네.
어, 앞자리가.
그래. 어, 앞자리가
터미널 갈까?
가자.
응.
확실히 비쌉니다. 일단 앞자리가 달라요. 앞자리가 맨날 뭐 오십, 육십 이렇게 먹다가 갑자기 숫자가, 주스도 이십인데 여기 삼십부터 시작이고.
저런 가격은 못 봤잖아.
다 먹어볼래요, 그래도?
어, 나 하나 먹고 싶다.
No sugar다, no sugar. 저 위에서 오빠 저 위에서 삼십 하더라. 망고 옆에.
아, 그래? 어, 하나 사, 사도. 뭐 이때까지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이거 할 거야?
어, 사온대 가서. 이제 여기서 손가락만 빨다 가야겠다.
네.
맛있다. 맛있어. 왜냐면 직접 짜는 거잖아.
내가 아침마다 그거 귤 같은 거 먹더라, 아이가. 완전 오렌지.
그래. 어, 먹어 먹어. 근데 나는 바이나 이런 데서 직접 이렇게 왜 이렇게 해주는 거 그거 먹고 싶었는데 기회가 안 돼가지고.
아.
마사지. 나는 근데 거기서 마사지 한번 받아보고 싶더라. 헬스랜드?
아.
그
토마스의 헬스랜드 가서 마사지 받았어요.
거기는 속옷만 입고 한다며.
서버가 있는 마사지가 따로 있죠.
그는 오일 마사지.
오일 마사지.
아. 자, 오늘도 파타야 터미널 이십일 왔습니다. 아, 이런 데서 자야 되는데.
예, 저희는 뭐 기승전 쇼핑이죠. 일단 근데 바깥에 음식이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고 진짜 뭐, 뭐 그래봐야 한 끼에 오, 육천 원인데 저희가 뭐 치앙마이 갔다 오고 빠이도 있고 방콕에 있어 한 보름 정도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지금 이제 뭐 먹고 싶은 것도 없습니다. 사실 살도 좀 빠졌어요. 사실. 더 크다고? 아, 그래, 좀 더 크네. 조도표에서 왔었어야지.
아니, 거기보다 예쁘잖아.
오늘 하여튼 뭐 가기 전에 다 사라. 여기가 층수는 낮은데, 층수는 한두 층 낮은데 이게 넓거나, 이게 어 나무네요, 나무. 아, 수영을 오랜만에 수영을 했더니만 피곤하네. 홍콩 누들 우육면도 있네. 아, 큰일이네. 먹고 싶은 게 없어서 결정했습니다. 오늘 이제 게로 만든 쏨땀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날거라서 조금 걱정은 되긴 한데 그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와디캅. 사이워너 number ten. Yeah, one. Uh, I love it. 조리합니다. 제가 먹을 게고요. 아, 굴도 있네요. 아, 근데 굴은 굴은 먹다가 힘들 것 같아요. 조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제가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날거를 좋아해요. 날거를. 그래서 대구도 이제 좀 맛있는 횟집이 많잖아요. 그리고 회 같은 경우 회도 많이 먹고 뭐 해산 멍게 이런 뭐 게장 이런 것도 좋아하고요. 뭐 육회, 뭐 생고기 이런 것도 좋아하고 좋아합니다. 네, 코kun갑. 아, 이 사람들이 먹었으면 치워야지. 제가 시킨 건 이렇게 게 솜땀이고요. 옆에 친구가 시킨 거는 볶음밥에 똠양꿍인 것 같아요. 저희 딸은 이제 이렇게 어, 초밥. 저희 딸은 어, 저 회를 못 먹거든요. 뭐 나중에 술 배우면은 먹겠죠, 당연히. 음. 그래서 저렇게 계란 가져왔고, 이게 지금 똠양꿍이랑 이 볶음밥을 세트로 많이 먹나 봐요. 이거 많이 먹더라고요, 사람들이. 일단 저는 이따가 좀 뺏어 먹겠습니다. 뺏어 먹고. 이게 세트지, 이렇게 똠양하고. 이게 얼만데?
팔십오 바.
팔십오 밧?
똠양 안 좋아하잖아. 팔십이면 뭐 훌륭하다. 이렇게 팔십이면. 팔십 몇 바?
오바.
어, 이렇게 팔십오 밧이랍니다. 똠양이랑 볶음밥인데 새우도 네, 세 마리?
새우는 여기 똠양이야. 똠양이죠.
어, 똠양, 똠양이지.
네 마리.
네 마리. 팔십오 밧. 한 삼천오백 원 되네요.
아니죠. 아, 맞네.
음, 삼천오백 원. 고수가 안 들어가고 똠양이 되나? 맛있다.
아유, 아니, 저는.
아, 진짜 맛있다.
아니야, 아니야. 생이잖아, 생.
아니, 야채만 먹으라고. 게는 먹지 마라. 내 먹을 거니까. 게는 안 준다.
쏘리, 김치국 벌컥벌컥.
어, 그래. 나 이거 맛있는데, 이거. 야, 이거를
얼마예요, 그거는?
이거 팔십.
얘가 이름이 뭐예요? 남플랑 뭐 그거예요?
음, 몰라. 그냥 사진이 있어서 넘버 텐 해가지고 십이더라고. 아니, 걔도 내, 내가 보는 데에서 얼음에 담겨져 있더라고.
아, 그때 요, 요리해줘요?
그거 꺼내서 바로 꺼내가지고 바로 까서 시-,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오, 위생이 참 철저.
음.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게 한국에서 먹는 간장 게장 그냥 양기 맛있다 이거.
게장. 간장게장에 들으면 슬퍼하겠는데요?
어, 와, 이거 밥만 있으면 맨밥 파는 데 없나?
있을 거예요.
내가 밥 사올게. 와, 이거는 밥하고 먹어야겠다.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
쏨땀이 너무 맛있어서 이 밥이랑 비벼 먹으려고 밥 사왔고요. 제가 생선도 하나 사봤습니다. 이거. 어, 이거 많이 먹는 생선인데 축가 생선 몰래 고등어 맛 나겠다 이거는. 음, 고등어 똑같네. 와, 이거 완전 밥도둑이다. 식욕
진짜 이거 한국의 간장게장 저리 가랍니다 이거. 와. 와이 뭐. 아, 게딱지. 알고 안 봐도 비싸다. 어, 이렇게.
진짜 잘 먹었습니다. 제가 입맛이 없었는데, 야, 이거 최고는 최고. 가기 전에, 가기 전에 또 먹어야겠다. 두 개 사가지고. 아, 맥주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쉽네. 나중에 이제 파타야 터미널 이십일 오시면 제가 먹었던 게 이 집입니다. 이 집 십구 번.
야, 그거 한 끼로 인해서 지금 식욕이 엄청 땡기고 있다. 여기도 미슐랭이네. 자, 이제 밥을 또 먹었으니까 백화점으로 쇼핑을 좀 해봐야겠죠. 저희가 좋아하는 도쿄층입니다.
내려가자.
어,
어차피 마지막 날 여기 올 거다.
여기는 뭐 해리포터 있다며.
그래, 해리포터.
내일은 아마 저희가 이제 당일치기로 꼬란섬 가서 이제 뭐 호핑 투어하고 제트스키 탈 수 있으면 타고 뭐 패러세일링 하고 그렇게 하루를 보낼 것 같습니다.